자, 오늘은 가장 위대한 만남, 가장 위대한 만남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방송실에 계신 <laughs> 선생님 잘 좀 해줘 보세요. 인생은 이제 만남으로 시작됩니다. 여기 처음 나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말씀을 좀 쉽게 하려고 해요. 한번 그 프로젝트 좀 이렇게 띄워 보세요. 자, 한 번 더 눌러 보세요. 우리 한번 성경 말씀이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인데 먼저 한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인생은 만남의 존재입니다. 다음 장면. 어, 사람은 만남으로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만남의 연속입니다. 계속해서 사람들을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만남이 계속됩니다. 다음, 에, 처음에는 태어자, 태어나자마자 누구든지 부모를 만나게 돼 있어요. 부모. 요즘 부모 찬스라는 그런 말까지 나오고, 어, 부모를 잘 만나면 인생이 좀 수월하게 에, 잘 풀려져서 우리 세상적으로 말하는 번성하고, 어, 또 높이 올라가고 권세 있고 그런 자리에 쉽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어렵고 참 어려운 집안에서 태어나면 인생이 올라가기 참 힘이 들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 여러분들 부모는 좋은 부모가 되시고, 아, 또 자녀분들은 세상적으로 좋은 부모를 못 만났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도 앞으로 자녀를 양육, 어, 또 자녀를 기르게 될 텐데 좋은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장면, 그 다음에는 누구든지 형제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형제들을 참 안 낳아서 때로는 혼자 살아가는 그런 자녀들도 있는데 대부분 형제가 있습니다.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결혼을 하는데 남자든 여자든 그 가정에 자녀가 많으면 자녀가 많으면 볼 것 없다. 다섯 명 이상이면 그냥 결혼하면 된다. 그렇게 말을 해요. 왜냐하면 자녀들끼리, 형제들끼리 어려서부터 서로 서로 위로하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양보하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하면서 자라나잖아요. 그래서 원만하게 이 성격들이 잘 자라난다고 해요. 그런데 요즘에는 뭐 한둘밖에 안 나니까 부모들이 얼마나 끔찍히 사랑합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격들이 모나 있는 그런 자녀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형제를 잘 만나는 것도 복입니다. 형제가 잘 돼가지고 동생을, 형이 잘 돼서 동생을 도와주기도 하고, 또 동생이 잘 돼서 형을 도와주기도 하고, 형제와의 만남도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형제가 와가지고 돈 꾸어달라고 하지 않고 그것만 해도 감사해요. 이왕이면 형제를 도와가면서 사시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다음 장면, 친구와의 만남이 있습니다. 친구와의 만남. 전에 군에 가 있을 때 보니까 얼마나 사람이 좋은지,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야, 내 동생이 있는데 내 동생하고 좀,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하고 좀 만나볼래? 이래가지고 여동생을 소개해가지고 이 인척이 되는 그런 일들도 있더라고요. 이 친구 잘 만나는 것도, 군대 가서 전우를 잘 만나는 것도 인생이 잘 풀려질 수가 있습니다. 친구 관계도 중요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 부모들이 해야 할 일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나쁜 친구 만나지 않게 하세요. 나쁜 친구를 만났을지라도 예수를 전해서 그 사람들도 착한 학생으로 변화시키는 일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하여튼 친구를 잘 만나는 것도 복입니다. 다음 장면, 예, 스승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인생이 전부 다 학교에 다니잖아요. 학교에 안 다니는 학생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교육의 의무가 있습니다. 교육. 의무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돼요. 전에는 초등학교, 그 다음에는 중학교, 지금은 고등학교까지 의무교육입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의무교육 받잖아요. 남자는 지금은 뭐 여자도 아유 국방의 의무를 지어야 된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남자로 태어나면 무조건 하여튼 건강한 남자는 국방의 의무를 지어야 되잖아요.
일단 학교 가면 선생님을 만납니다. 선생님 잘 만나는 것도 복입니다. 선생님 잘 만나서 인생이 잘 풀려지는 사람도 있고, 선생님 잘못 만나가지고 인생이 아주 힘들어지고 더 꼬이고 어려움 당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장면, 에, 그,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우자와의 만남이 있죠. 요즘 시대는 결혼을 잘 안 하는 그런 시대지만, 그러나 결혼해야 되잖아요. 대부분 다 일반적인 사람은 다 결혼을 하잖아요. 결혼해가지고 남편 잘 만나가지고 잘 풀려지는 어, 여성분도 있고, 또 아내 잘 만나가지고 좋은 성품의 사람 만나서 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런 가정들도 있습니다. 배우자 잘 만나는 것도 복입니다. 그래서 며느리를 맞이하든 사위를 맞이하든 우리 어르신들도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자녀가 결혼할 나이가 됐는데, 여러분들 손자 손녀들 가운데도 결혼할 나이가 되었는데, 하나님, 이왕이면 예수 믿는 사람, 착한 며느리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이 뭐 잘 살고 못 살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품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마음의 성품이 고른 사람, 온유한 사람, 안정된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야 가정이 행복한, 초막이나 궁궐이나 누구든지 초막에서도 살 수 있고 궁궐에서도 살 수 있는데, 궁궐에 들어갔다가 지금 인생이 아주 그냥 비참해진 그런 인생도 우리가 보고 있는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배우자를 잘 만나는 것도 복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 믿는 자녀, 기도하는 자녀, 이런 사람들 만나면 그래도 좀 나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세상적인 사람들보다도 이 예수 믿는 처제, 또 예수 믿는 남자, 이런 사람들 만나가지고 결혼하면 좀 더 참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가정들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장면. 자, 만남은 중요하기에 가수도 이제 만남을 노래했어요. 노사연이라는 그런 가수가 만남을 노래, 노래했고, 또 시인들도 만남에 대해서 많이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다음 장면. 에, 만남은 에, 행복과 불행을 결정합니다. 다음 장면. 자, 먼저는 이제 잘못된 만남은 불행을 가져오고 좋은 만남은 행복을 가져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만남은 불행을 가져오고 좋은 만남은 행복을 가져옵니다. 조금 더 나아가지고 제가 잘못된 만남은 이라면 여러분들은 불행을 가져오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좋은 만남은 하면 여러분들은 행복을 가져옵니다. 한번 장단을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못된 만남은, 좋은 만남은 할렐루야! 아, 정확하게 <laughs> 아주 잘 따라 하시는군요. 아주 백 점입니다. 백 점. 아, 자, 다음 장면. 잘못된 만남은 우리를 불행으로 이끕니다. 자, 다음 장면. 어, 여러분들 어, 뭐 연세가 좀 나이가 어, 젊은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옛날에 그 지존파라는 일당이 있었습니다. 지존파. 아, 지존파의 일당의 두목이 김규환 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초등학교 때 선생님을 잘못 만나가지고 인생이 아주 사형수가 되어서 사형장에서 참 죽는 그런 비참한 인생이 되었거든요. 근데 이 김규환은 이제 초등학교 때, 우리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저도 그랬어요. 미술 시간에 도화지 한 장 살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크레, 크레용, 크레용 있잖아요. 크레파스. 그것도 살 돈이 없어가지고 형들 쓰던 거 갖고 가든가 그것도 없으면 그냥 갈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선생님이 김규환 학생을 보면서 야 이놈아, 아, 에? 훔쳐서라도 도둑질해서라도 가지고 와라. 선생님이 할 소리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 말이 이 김규환 학생의 비수처럼 가슴에 칼이 꽂히는 것처럼 꽂혔어요. 그 인생이 그때부터 훔치는, 남의 것을 훔치는 그런 인생으로 바뀌었고, 계속해서 나, 남의 생명도 빼앗는 그런 사람이 되었고, 나중에는 이 깡패 두목이 되고 담력을 키운다고, 사람의 담력을 키운다고 사람을 죽이고 그 사람의 고기를 구워가지고 먹는 그런 사람까지 변화됐다고 하잖아요. 그 인생이 얼마나 남을 괴롭히는 그런 사람으로, 남의 그 아끼는 그 어? 가족들을 죽이고 이런 일을 하면 얼마나 참 남들에게 피해를 많이 주는 그런 인생입니까? 재판을 받아서 마지막 이제 사형장에서 마지막 할 말이 있으면 해봐라 했더니 그 김규환이가 죽으면서 마지막 남긴 말이, 내가 만약 초등학교 시절에 그 선생님을 만나지 아니했더라면 내 인생이 이렇게 비참한 꼴이 되지 않았을 것을 이라고 하면서 말했다고 합니다. 하여튼 잘못된 만남이 있어요. 우리의 인생길을 완전히 미끄러지게 하는 그런 만남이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그런 악한 사람, 강도와 같은 그런 마귀 사탄과 같은 우리 인생을 망쳐놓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제 좋은 만남이 있어요. 좋은 만남, 축복된 만남. 우리가 여러분들 헬런 켈러라고 아십니까? 헬런 켈러는 이제 눈도 볼 수가 없고 귀도 들을 수가 없고 입도 말할 수가 없는 삼중고의 중증 장애인입니다. 중증 장애인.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알 만큼 유명한 사람이 되었잖아요. 근데 이 헬런 켈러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되기까지 좋은 선생님을 만났어요. 선생님. 에, 앤 설리반이라는 그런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어, 뭐 중증 장애니까 눈으로 볼 수 있으면 글을 써놓으면 읽으면 되잖아요. 또 눈은 에, 안 보이더라도 귀가 들리면 물 하면 물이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입으로 말할 수도 있고. 이 사람은 말로도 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설리반 선생님이 맡아가지고 물이라는 단어를 익히게 하는데 오직 손의 감각으로만 익힐 수가 있잖아요. 몸의 감각으로만 물이라는 단어를 익힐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물, 에, 물을 갖다가 손으로 만져보게 하고, 그래서 물 또 만져, 만져보면 막 손으로 막, 어, 수도가로 끌고 가가지고 물을 어, 머리에다 붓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물이라는 단어를 가르치는데 막 백 번씩 막 이렇게 해야 겨우 한 단어를 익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단어를 다 익혀가지고 머리도 좋았는지 아니면 선생님의 간절한 사랑의 헌신과 인내로 말미암아 이 헬런 켈러가 우리나라 서울대학 들어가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잖아요. <laughs> 청도 지역에서는 뭐 서울대학 한 사람만 들어가도 막 프랭카드가 붙고 현수막이 붙고 난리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눈도 보이지도 않고 귀도 들리지도 않고 말할 수도 없는데 하버드 대학, 미국에서 가장 좋다고 소문난 하버드 대학에 들어갔어요. 거기에서 장학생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계속 공부해가지고 박사학위를 받고 장애인들에게 소망을 주고 많은 사람 낙심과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꿈을 실어주는 그런 사람으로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어요. 만약에 이 헬런 켈러가 앤 설리반이라는 사람을 안 만났더라면 그런 역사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아, 평생을 중증 장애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좋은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변화되었어요. 근데요, 이 앤 설리반이라는 이런 선생님이, 헬렌 켈러의 선생님이, 이분은요 십육 세 때, 십육 세에 정신병자가 됩니다. 정신병자가 돼가지고 어머니도 포기하고 아버지도 포기합니다. 얼마나 자녀가 힘이 세고 악하고 막 물어뜯고 자기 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해요. 뭐, 뭐 물어뜯고 잡으려고 하면 물어뜯고 옷도 막 벗고 어, 이렇게 사니까 도저히 뭐 감당이 안 돼요. 가족이 감당이 안 돼요. 정신병원에 보냈습니다. 정신병원에 있는데 정신병원에도 의사도 또 주변에 있는 간호원들도 모두 다 포기했습니다. 포기했어요. 다 포기했어요. 이 사람 안 된다. 그래서 이 독방에, 독방에 가두었습니다. 독방에 가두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늙은 간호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그럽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나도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나도 너를 사랑해. 이걸 계속해서 반응이 없습니다. 아무 반응이 없는 벽에다 말하는 것 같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나도 너를 사랑한다. 왜 성경 말씀을 엑기스 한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라고 하잖아요. 거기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은 노인도 사랑하시고 어린아이들도 사랑하시고 부자도 사랑하시고 가난한 자도 사랑하시고 세상의 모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하나님 모든 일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한 분밖에 없는 예수님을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십자가에 내어 주기까지 사랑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들도 받아들이고 멸망하지 않고, 멸망한다는 것은 지옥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예수를 믿어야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눈물이 없고 괴로움이 없고 슬픔과 저주가 없는, 아픔이 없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하는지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도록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 분이다. 그래서 계속해서 정신병자, 사람도 아닌 것처럼 짐승처럼 살고 있는 이 설리반에게 계속해서 늙은 간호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고 나도 너를 사랑해, 육 개월 동안 들려주었더니 반응이 일어나서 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무슨 말이야? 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아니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 세상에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아, 이렇게 반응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나도 너를 사랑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나도 너를 사랑해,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려줬더니 이 영혼이 변화되었어요. 그래가지고요, 귀신이 떠났어요. 악한 영들이 그를 괴롭게 하는 어, 엘리, 엘 설리반을 붙들고 있던 어둠의 영들이 다 떠나갔습니다. 온전한 정신이 돌아오니까 이 사람이 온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왔더니 신문에 광고가 나왔어요. 저 미국, 미국 남부 지역에 에, 눈도 볼 수도 없고 귀도 들리지도 않고 말도 할 수 없는 이 아이에게 누군가 아, 이 가정교사 될 사람을 구했습니다. 신문에 보니까 그게 딱 들어왔어요. 앤 설리반이 딱 보니까, 야, 내가 참 사람 구실도 못하는 그런 악독한 귀신에 들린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었는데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면 가겠어요. 저도 아이고 중증 장애인, 아, 눈도 볼 수도 없고 말도 할 수도 없고 귀도 안 들리고, 이왕이면 선생님들은요, 똑똑한 학생, 실력이 좋은 학생, 착한 학생, 이런 사람들 맡고 싶죠. 그런데 이 여인이 헌신을 했어요. 가가지고 그렇게 사랑으로 인내하면서 가르쳐서 오늘날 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그런 사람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잘 만나도, 한 사람 잘 만나도 내 인생이 변화되는, 내 인생이 플러스로 변화되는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나는데, 근데 오늘 가장 위대한 만남이 있습니다. 다음 장면, 가장 위대한 만남. 인생이 태어나서 만나야 할 가장 위대한 만남, 가장 축복된 만남, 누구와의 만남입니까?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 만나면 에, 그동안 부모 또는 친구 아니면 이웃 또는 선생님 에, 만나봐야 별 인생이 변화가 없었지만 한꺼번에 모든 것들 다 통째로 해결해 줄 수 있는 만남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만남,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 예수님과의 만남, 성령님의 역사로 사람이 변화되면, 거듭나면, 새로 태어나면 인생이 완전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오늘 영상을 하나 보여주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태진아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앞으로 남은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가장 중요한 건 태진아가 이렇게 건강하고 열심히 노래할 수 있었던 거는 열심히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 믿었기 때문에 오늘날 태진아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시오, 여러분. 열심히 교회 다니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제가 할 말을 다 한 것 같아요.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열심히 예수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만날 만한 때가 있습니다. 때가 지나면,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때는 늦는 것입니다. 지금 전도의 문이 열려있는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살아있는 동안만 예수를 믿을 기회가 있습니다. 죽은 다음에는 예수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 직전에 믿는 분들도 많은데 이왕이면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사시다가 눈물도 고통도 슬픔도 죽음도 저주가 없는 하나님 나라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칠 절, 오십오 장 칠 절에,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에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악한 생각, 불의한 자, 이런 생각들을 버리고 나쁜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지금까지 우상을 섬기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허랑방탕하게 살아왔을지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면 긍휼히 여겨주시고 모든 죄와 허물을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태진아도 예수 믿고 변화된 것처럼 여러분도 예수 믿고 변화되어 행복하고 기쁘게 사시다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 다 한번 눈 감으시겠습니다. 다 눈 감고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기도인데, 마지막 기도인데, 제가 보니까 우리 전도 초청잔치에 오셨다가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이미 돌아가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이라도 제대로 고백을 하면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 들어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솔직한 마음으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피공로로 저의 죄를 용서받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 저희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어, 여러분들은 솔직히 따라서 고백했다면 지금 죽어도 천국 가실 줄로 믿습니까? 한번 어르신들, 여기 앞에, 앞에 나오신 어르신분들도 입술로 신에서 구원받는, 입술로 신에서 구원받는다고 했거든요. 교회 많이 다닌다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구원받은 강도는 당신의 나라 임할 때 나를 좀 생각해달라. 그 한마디 때문에 너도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여러분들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까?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지옥 가지 않습니다. 모두 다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확실히 믿으시는 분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초대 나온 모든 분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고 입으로 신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는 말씀대로 여기 나오신 모든 분들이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한 분도 이 가운데 지옥에 가지 않고 멸망받지 않고 모두 다 천국 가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가장 복된 만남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아버지여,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찾지도 부르지도 아니했지만 앞으로 남은 생에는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